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아멘. 밤사이에 비가 많이 와서 지역마다 또 안 오는 데도 있지만 많이 와서 오늘 또 걱정했는데 또 하늘이 이렇게 맑을 줄은 또 몰랐습니다. 지금 계속 말씀을 사도행전을 나누고 있는데 사도행전 20장 후반절, 지금 20장 거의 끝이죠. 21장 직전인데 21장이면은 3차 선교여행이 끝납니다. 이제 3차 선교여행을 마무리하면서 정들었던 이 베이스 캠프라고 그러죠. 이렇게 주된 지역이 3차 선교여행은 에베소 교회였어요. 2차 선교여행 때 우리를 떠나지 마세요 했던 그 에베소 교회가 3차 선교여행에서는 중심지가 되었는데, 이곳에서 이제 리더들이 안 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또 2차 선교여행 말미처럼 이제 하는 분위기가 되니까 이 3차 선교여행을 마무리하면서 너무 바쁘다 보니까 에베소를 못 돌아가고 그로부터 한 50km 정도 떨어진 밀레도라는 남쪽 지역에, 그러니까 지금 다 터키 저 끝, 서쪽 끝이에요, 다. 그래서 튀르키예. 그래서 지금 그쪽으로 불러들여서 어찌 보면 교회식으로 말하면 고별 설교, 그리고 우리 그냥 공동체적으로 말하면 마지막 인사, 교제, 이런 내용이 오늘 말씀입니다. 자신의 사역 세 번째 선교여행을 마무리하는 리더가, 오래된 리더가 새로운 리더에게 전하는 내용은 무엇일까? 이게 오늘 이제 말씀의 내용입니다. 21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2절 시작. 보십시오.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입니다. 거기서 무슨 일이 내게 닥칠지 나는 모릅니다. 위대한 기적과 큰 많은 일들을 해낸 바울도 죽은 사람도, 오늘 말씀 직전에 죽은 사람도 살렸고요. 그리고 수많은 기적들의 중심에 있었죠. 그런데 그런 일들을 했던 바울도 여기 지금 말이 나는 모릅니다라고 말이 나옵니다. 거기서 무슨 일이 내게 닥칠지 나는 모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위대한 기적을 많이 볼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미 기적을 경험하신 분도 저는 많이 알고 있습니다. 제 삶에도 돌아보면 제 계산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을 저도 경험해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런 경험을 많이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모르는 존재라는 거예요. 흔히들 기적을 많이 교회 내에서 많이 경험한 분들이 잘못된 길로 가는 이유가 이 기점에서 생각을 바울처럼 안 해서 그런 겁니다. 내가 기적을 많이 경험한 거지 내가 하나님이 된 건 아니거든. 내가 경험을 많이 했을 뿐이지 여전히 나는 모르는 사람이라는 걸 잊어버릴 때 이단이나 아니면 애초에 믿지 않아서 사이비로 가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기적을 많이 아무리 많이 경험하고 위대한 일의 중심에 있었더라도 내가 일으킨 게 아닙니다. 그러니 오늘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새겨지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모릅니다, 주님. 난 내일 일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오늘 이 순간까지 영광의 길을 가더라도 내일 갑자기 무슨 일이 닥칠지 저는 모릅니다.
그러므로 끝없는 놀라운 일들 속에 여전히 나는 모르고 무력한 존재임을 깨닫는 그 사실을 기억하는 그 겸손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은 그럼 무엇이 달라야 될까요? 아, 기적도 내 게 아니야. <laughs> 막 기도해주면 나을 것 같고 막 장풍도 쏘고 뭐 이건 다 기독교 밖에 타 모습들이죠. 우리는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럼 교회에 오래 다녔다, 아니면 신앙생활 오래 했다 하는 사람이 신앙생활 짧게 하고 아니면 세상 사람들과 뭐가 그럼 달라야 되겠냐? 지금 오늘 말씀에 나온 이 단어입니다. 성령에 매여서 사는 것이 우리를 구별시켜주는 유일한 모습인 줄 믿기를 축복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덕에 안전하게 에덴 동산에 살았어요. 평안하게 살 때 그것이 당연히 내 건 줄 알았죠. 하지만 그 조건이 딱 하나 있었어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과 연결되었을 때 그게 내 건 거예요. 그런데 그 연결의 소중함을 잊어버려서 뱀의 유혹에 빠져서 죄로 빠져서 하나님 없이도 살만하겠는데라는 그 판단 한 번 때문에 영원한 죄로 빠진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런 유혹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지만 바로 다음 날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걸 잊어버리는 순간 아담과 하와의 그런 죄에 빠지는 모습처럼 우리도 그렇게 넘어갈 줄 믿습니다. 바울도 지금 오늘 이 순간에 이 고백이 그런 거죠. 얼마든지 수많은 추종자들이 세상에 지금 50km에 50km, 영어로는 30마일이라고 하니까 50km, 정확히 50km는 아니죠. 50km 안쪽. 여러분도 오늘 교회까지 몇 킬로 걸려서 오셨습니까? 교회 멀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다 50km 밑이죠. 50km를 걸어서 바울을 만나러 왔어요. 그것도 리더들이요. 그럼 리더들은 또 추종하는 아니면 따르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기꺼이 온다는 건 바울이 얼마나 인기가, 얼마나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쳤는지 알 수 있거든요. 걸어서 그 먼 거리를. 그런데 그 모인 사람들 앞에서 이 말을 처음에 하는 거예요. 난 몰라요. 나는 몰라요. 그리고 나는 성령에 매어 있습니다. 이 두 고백이 우리 가운데 정말 오늘 이 시간에 마음에 울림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전히 자신은 성령에 매어 있다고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고 그 성령에 매어 있음을 자랑했습니다. 사람이 어느 정도 처음에 어릴 때는 그리고 영향력이 없을 때는 겸손한 척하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근데 어느 순간 자기가 지지 기반이 커지고 자기가 경력이 쌓이면 사람들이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면 어느 순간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내가 한 것처럼. 근데 바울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길은 하나님이 기도마다 답을 알려주셔서 결과를 알고 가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매번 기도할 때마다 이리로 가라 저리로 가라 알고 가는 길이 아닙니다. 여전히 모르지만 내 부족함을 매 순간 고백하고 기도할 때에 딱 하나 믿음이 솟아나는 거죠. 아, 주님이 내 앞길 나는 모르지만 밝히 비춰주실 거야 라는 이 순종과 고백의 입술이 우리 가운데 공통적으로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4절 한번 이어서 읽어볼까요? 24절. 그러나 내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달리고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다하기만 하면 나는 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 바울은 오랫동안 그를 후원해주고 이 순간에도 바쁜 가운데서도 각자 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50km 가까이 되는 거리를 한달음에 달려와 주고 이런 에베소 리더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예수님이 맡겼다고 믿는 일을 위해서 달려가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러니 계획 없이 살자 이런 말이 아니고요. 지금 있는 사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경험이 아무리 쌓여도 내일 일을 모르는 존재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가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경력이 쌓이고 쌓인 기적을 베푼 바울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계획을 하지 말자도 아니에요. 계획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지만 하지만 모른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내일 일을 나는 알 수 없다는 걸 잊지 말아라. 우리는 절대로 완벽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성령에 매인다라는 말이 꼭 무슨 간섭을 받고 성령님 아래, 당연히 성령님이 신이신데 아래에 있는 건 당연한데도 마음속 한켠에 언짢은 마음이 들 때가 분명히 있는 거죠. 내 마음대로 하고 싶고, 이것이 죄의 마음인 줄 압니다. 지금 보면 바울은 그것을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계획을 하지만 모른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그래야 기도를 완전히 온전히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주님을 기억하고 기도할 수 있는 축복 가운데 거할 수 있다. 이 얘기를 지금 바울이 해주는 겁니다. 주님을 기억하는 게 왜 축복이냐? 도대체 왜 주님 안에 자꾸 거하고 성령에 매여 있는 것이 축복이냐? 원점으로 또 돌아가야죠. 원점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의 대부분은 구원받은 분들인 줄 믿습니다. 맞습니까? 예, 구원받은 분들이 대부분 앉아 있죠. 그런데 원점으로 돌아가셨잖아요. 과거로 좀 돌아가 보십시오. 구원받기 직전에 내 모습은 아주 극히 드문 소수 빼고는 대부분은 찔러도 절대로 하나님 말씀에 반응 안 할 상태였어요. 이건 맞죠?
누군가 전도를 하려고 기도 준비할 때 아, 저 사람 쉽게 예수님 믿겠는 거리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누군가에게는 다 불가능해 보이는 존재가 나였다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서서히 뭐 가랑비 옷 젖듯이 이런 말씀하시는데요. 그건 이제 멀리서 우리가 볼 때 그런 얘기고요. 실제로는 어느 한 날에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그 한순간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받아들일 마음이 된 줄 믿습니다. 서서히는 우리가 옆에서 보니까 어느 날 되니까 그런 말을 하는 거고요. 실제로 신학적으로도 성경을 찾아보면 그날 성령님이 찾아와서 그 마음을 예전부터 두들겼는데 그날 두들기셨을 때 그 사람이 딱 받아들이는 그 순간이 구원받는 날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됐을 때 그 순간에 깨달아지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 내가 죄인이구나. 그래서 내가 회개해야 되겠구나. 돌아서야 되겠구나. 그래서 복음을 받아들이겠구나 해서 이제 구원받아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복음을 받아들일 그 순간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역할은 그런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 착각하는 게 자꾸 찔러보거나 복음을 전하는 걸 이렇게 단회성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실은 헬리콥터를 좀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복음 전하고자 하는 사람 근처에 헬리콥터가 가만히 떠 있는 것처럼 계속 기도하면서 떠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때를 주실 때 그 사람이 그날 변할 때 그 자리에 내가 있으면 참 축복된 일인 줄 믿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일 그 순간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인지하고 살아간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냥 수도 없이 지나가는 그런 일상들이 계속 매일 지나갈 수 있다는 것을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중요한 건 지금 이 다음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딱 그건 거죠. 목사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모든 사람은 오늘 말씀이 지금 나온 것처럼, 읽은 것처럼 예수님께 받은 사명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미 구원받고 살게 되었으니까 또 다른 나 같은 딱딱한 사람, 쳐다만 봐도 불가능해 보인 사람, 떠올리면 다 이름들이 있잖아요. 엄마 아빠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사촌 언니, 뭐 형, 뭐 직장 동료, 생각만 해도 갑갑하고, 남편, 아내 생각만 해도, 그러니까 평소에는 사랑이 넘쳐서 생각만 해도 갑갑하지 않은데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생각만 해도 갑갑하죠. 왜 갑갑하냐? 나는 기적으로 구원받았는데 저 사람에겐 기적이 안 일어날 것 같은 생각이 왜 드느냐? 우리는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한다고 말은 하는데 다른 사람도 그렇게 되는데 그 움직임에 대한 고민이 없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기 지금 24절에서 우리가 지금 읽은 내용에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6.25를 겪은 우리나라로서는 예수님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듯이, 총을 맞아 죽듯이 그런 쪽으로만 자꾸 접근을 하는데, 사실은 이 목숨이 조금도 아깝지 않습니다를 오늘날로 좀 이해를 해보려고 묵상을 해보다 보니까 복음을 전하는 일만 할 수 있다면 죽어도 괜찮다라는 그 해석하는 분위기에서 좀 더 확장해서, 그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오늘날도 선교지에서 죽음을 당하신 선교사님 계시니까 복음 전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건 놔두고 그 분위기에서 조금 더 확장해서 목숨에 대한 오해를 좀 풀길 바래요. 목숨을 죽어도 좋다, 죽어도 상관없다라는 이 기본은 뭔가 하면 우리가 죽음 이후의 뒤의 삶을 보통 생각 안 하고 살아요. 구원받은 사람들조차도. 죽음 이후가 생각을 안 하니까 구원받기 전에 생각하던 생각이 지배하는 사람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 죽음 이후가 현생보다 못할 것 같다는 오해를 많이 하고 살아요. 죽음 이후에. 왜냐하면 갔다 와서 거기 너무 좋아요 얘기한 사람이 없으니까. 성경에 몇 줄 써 있으니까. 그러니까 생각도 안 하고 잘 모르는 거죠. 그래서 크리스찬 중에 이런 말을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슬프죠. 개똥밭에 굴러도 어디가 낫다고요? 이승이 낫다. 지금 삶이 낫다. 이거 크리스찬 중에도 이런 말을 하는 사람 많아요. 근데 그렇지 않죠. 개똥이 아니고요. 궁궐에서 살아도 천국이 더 좋은 거죠. 아닙니까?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 승이 더 좋냐, 천국이 더 좋냐, 이 이후의 삶이 더 좋냐. 만약 구원의 확신이 있다면 어디가 더 좋은 거예요? 천국이 더 좋은 거잖아요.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왜 대답을 안 하세요? 이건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지만 답답한 거예요. 이 승이 더 좋은 겁니까? 천국이 더 좋은 겁니까? 천국이 더 좋은 거죠. 구원을 안 받았다면 이 승이 좋습니까? 천국이 좋습니까? 솔직히 얘기하세요. 이 승이 더 좋은 거죠. 그러니까 이 생이 더 미련이 남고 더 좋은 건 천국이 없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내가 구원 안 받았을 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구원 받았다면 평소에 생각하면서 이 생에서 사는, 그렇다고 미련 없으니까 나 자살하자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 생보다 천국이 더 좋다라는 게 확실하게 새겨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말로는 천국 간다고 해요. 말로는 천국에 소망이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천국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봤는데 무슨 소망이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복권을 줬는데 당첨이 1등이 됐어요. 20억, 30억. 우와, 지금 뭐 기분 좋으신 표정이 바로 말만 해도 이렇게 좋아지잖아요. 그런데요, 그렇게 드렸는데 여러분들 그거 드렸지만 아무것도 제가 못 사게 해요. 그냥 복권만 갖고 있으라고. 이러면 기분 하나도 안 좋아요. 뭘 할 때 기분이 좋은가 하면 아직 뭘 사지 않아도, 집을 안 사도 차를 안 사도 이걸로 뭘 살 거야 라는 생각할 때 기분이 좋은 거거든요. 소풍 가기 전날 와 내일 소풍 간다라고 생각할 때 좋은 것처럼. 그런데 천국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니까 내가 죽은 다음에 천국을 간다라는 게 기쁨으로 와닿지 않는 거죠. 말로는 천국 간다고 하지만 의식 저편에는 죽음 뒤후의 삶에 대해 생각도 안 해봤거나 아니면 많은 경우 좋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 경우도 많은 거죠. 이런 불안함 때문에 우리는 크리스찬임에도 불구하고 아까운 죽음이라는 말을 해요. 그리고 너무 일찍 갔다는 말을 해요. 이거 다 잘못된 말 아니에요? 그냥 아 목사님 T니까, 아 TF 얘기가 아니에요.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성경대로 생각을 해보자고요. 아까운 죽음, 구원받았다면 아까운 죽음이 어디 있을까요? 아까운 죽음이 어디 있어요? 죽는 순간 그는 하나님의 곁에 있을 텐데, 그리고 누구보다도 큰 칭찬을 받을 텐데, 네가 날 위해 하나도 아끼지 않았구나. 널 내가 축복하노라. 내가 널 사랑하노라. 그러면 너무나도 기쁜 거잖아요. 그런데 우린 너무나도 생각이 현실에 매여 있지 않은가. 현실에 매여 있다 보니까 성경이 눈에 들어오지 않지 않나, 마음에 와닿지 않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삶이 끝이 아니다. 이 삶은 티끌보다 짧고 작다. 반대로 이 삶 이후는 무한대로 표현되는 영원한 것인 것을 성경에서 알려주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계의 개념이죠. 이 사실을 알려주시고 할 일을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알려주고 할 일을 주시는 사이에 있죠. 이 사실을 알려주시고 오직 살 수 있는, 영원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고, 그리고 주시고 나서 구원받은 사람들에 한해서 할 일을 주셨죠. 10,000원 갖고 있는 사람에게 형제 10,000원밖에 없다며 10,000원 내놔, 이렇게 말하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하루밖에 못 살아, 내일 죽어, 그런 사람에게 그 하루를 나를 위해 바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100억이 있는 사람에게 100만 원을 뜻깊게 쓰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처럼 영원한 삶을 살 우리에게 몇 년만 일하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냉정하게 생각해도 이기고 F의 감성적으로 생각해도 너무너무 꽃밭인 거죠. 너무 좋은 거죠. 그런데 이 대단하고 귀한 걸 논리적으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뭉뚱그려서 나중에는 나중에 생각해보고 이렇게 되는 거죠. 영원한 삶을 살 존재에게 몇 년만 일하라고 지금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이 몇 년을 살 수 있는 선물을 먼저 주시고 나서 얘기해요. 이렇게 모든 개념을 이해한 바울이 지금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목숨은 내가 죽어도 상관없다라는 이 작은 이야기가 아니고 큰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목숨은 죽을 때 아, 아파 아파 해서 죽는 그 개념을 넘어서 지금 살고 있는 인생이라는 것의 개념의 목숨인 거예요. 이후에 올 삶보다 지금 이 인생이 훨씬 짧고 훨씬 작으니, 그러니까 가치가 더 작으니 나는 이 작은 가치를 주님께 드려서 나중에 올 큰 가치의 기쁨을 내가 누리겠다라고 세상적인 말을 하면 전략적 선택을 한 거고요. 신앙적으로 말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믿게 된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삶의 가치가 이렇게 진심으로 아깝지 않아야 이해돼야, 그래야 이제 말씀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 25절 말씀 내용처럼 다시는 못 보는 게 아쉽고, 여기서 이제 죽는 건 아니고, 그렇지만 죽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죽는 걸 지금 환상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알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다시는 못 볼 거예요. 이 에베소 사람들이 얼마나 잘해줬겠어요. 심지어는 예루살렘 교회, 모교회 같은 그 교회의 사람들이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헌금을 엄청 모아준 교회가 에베소 교회예요. 근데 이 헌금을 들고 바울이 가는데 가가지고는 다시 못 올 거예요. 죽을 거거든요. 그걸 이미 아는 상태인데 슬프지만 인생을 송두리 흔들 만큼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감히 또 장래에 대한 이야기를 또 꺼낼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못 볼 것처럼 울지 마세요. 울긴 울어야죠. 이것도 FT 잘 구분해서 말씀드릴게요. 울어야죠. T도 웁니다. T도 100% T는 없어요. 그 안에 아주 작은 F가 울어요. 우는데요, 다시 못 볼 것처럼 우는 거랑 지금 이 순간 한번 얼굴 더 만져볼 거라는 아쉬워서 우는 거랑은 구분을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더 이상 지금 이 시간대에서 같은 공간에서 못 봐서 괴로운 슬픔이랑 영원히 누가복음에 써있는 거지 나사로와 부자 얘기처럼 영원히 천국과 지옥으로 나눠져서 못 보는 그 괴로운 슬픔이랑 구별하시기 축복합니다. 그래서 장례식장에 갈 때 사실은 구원에 대해서 명확히 아는 분들은 이제 분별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돌아가셨는지 안 돌아가셨는지가 되게 중요해지는 거예요. 예수님 안 믿고 돌아가셨으면 다시 못 볼 것처럼 우십시오. 다시 못 보니까요. 이런 얘기는 제가 T처럼 할 수밖에 없죠. 죄송해요. 근데 죄송하지 않아요. 이게 사실인데요. 하지만 그분이 구원받았다면 그러면 다시 못 볼 것처럼은 울지 마십시오. 자꾸 FT 얘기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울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F냐 T냐 구분이 아닌 거예요. 오히려 정확한 사실을 알고 받아들여서 오해해서 잘못 알고 무작정 슬퍼하는 F가 되지 말고 잘못된 정보로 오해하며 살아가는 T가 되지 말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FT 다 포함되는 거죠. 반면에 죽음 앞에서 오해든 진실이든 그렇게 우는 것에 비해서 또 뒤집어 보면 장례가 끝나면 우리는 살아있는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죽어가는 사람에 대해서는 또 그런 슬픔과 간절함은 또 상대적으로 덜한 걸 또 우리가 인정하기를 축복합니다. 막 못 볼 것처럼 울고는 또 주변에 여전히 그 길을 가를, 우리 지금 모두 다 시한부 인생이잖아요. 여기 지금 시한부 인생 아니신 분 있나요? 우리 다 시한부잖아요. 우리에겐 다 생명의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지금 위에 우리만 못 보는 거지 위에 다 숫자가 있으세요? 마이너스 몇 년? 우리는 우리만 못 볼 뿐이에요.
언젠간 다 죽잖아요. 그것도 매우 짧은 시간 내에 죽어요. 우리 100년도 못 살아요. 아, 목사님 120년 사는 세상이 된대요. 아, 예. 100년, 120년, 예. <laughs> 지금 얘기하는 건 영원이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무한대, 만년, 10만 년, 나를 셀 수 없는 그런 삶을 우리는 지금 믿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가 지금 오늘 바울이 못 봐서 슬퍼서 얘기하는 게 아닌 거예요. 죽어도 상관없다가 지금 뭐인 얘기하냐? 이 사람들에게 지금 그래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뭘로 결론이 가는 거예요? 전도해라는 거예요. 전도를 하라는 거예요. 죽어가는 사람에서 헤어지는 상황에서 울지 말고 죽음 앞에서 오해든 진실이든 그거에 비해서 살아있는 사람들을 눈으로 보기엔 살아있지만 구원받지 못해서 죽어가는 사람들, 영원히 없는 사람들, 정확히 얘기하면 영원히 지옥 갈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슬퍼하라는 것을 지금 오늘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전도가 어려운 거 아까 처음에 서론에서 얘기 드렸죠. 여러 이유가 있는데요. 저는 전도가 어려운 이유를 좀 고민해봤는데 이런 것 때문에 어려운 거 아니에요? 전도를 교회 데려오는 걸로 생각해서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의 생각을 바꾸려고 해서 어려운 거 아니에요? 저도 저희 아버지를 교회로 데려올 생각하면 목이 메입니다. 안 오실 거거든요. 우리 아버지 마음을 바꾼다? 저는 못 바꿀 것 같아요. 제가 벌써 10번도 넘게 전했거든요. 협박도 해보고 손녀를 가지고 어떻게 막 어르고 달래고도 해보고 막 그런 일 많이 해봤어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교회에 대한 좋은 마음을 갖게 하는 거 가능합니까? 불가능하죠. 작정하고 교회를 욕하려고 작정하신 분들에게 교회는 좋은 것이에요. 아무리 웃으면서 대해보세요. 안 되죠. 그러니까 전도가 어려운 이유는 내가 그 사람을 바꾸겠다라는 마음이 저변에 깔려서 어려운 거 아닌가요? 그런데 성도님들, 전 다시 한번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에도 써 있습니다. 전도는 24절에 복음을 증언하는 일입니다. 복음을 증언하는 일이 좀 복잡하죠? 또 쉽게 써 있네요. 25절 읽어보겠습니다. 25절 시작! 나는 여러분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 나라를 선포하였습니다. 끝! 나는 여러분 가운데, 사람들 가운데 들어가서 그 나라를 선포한다. 오늘 지금 설교 전반에 걸쳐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 세상 창조하셨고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생은 짧고 영생이 있고 그 영생을 가려는데 우리는 죄가 있어서 하나님 없이도 살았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있습니다라고 고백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전까지 지은 죄 때문에 우린 가지 못하는데 그 죄값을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지금 제가 1분 얘기했나요? 10분 얘기했나요? 30초도 얘기 안 했잖아요. 이 이야기만 하는 거예요. 전도라는 건 도를 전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길을 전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자꾸 착각하는 거예요. 교회 데려와야지. 저 사람을 변화시켜야지. 저 사람이 호의적으로 바뀌게 해야지. 아닙니다. 복음 전하는 거 그냥 내용만 전하는 거죠.
이렇게만 생각하면 조금 더 가벼워질 거라 생각해요. 여전히 조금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일단은 이렇게 생각하시고, 바울이 한 건 사람들 가운데로 가서 선포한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나라를 말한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성경에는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 얘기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받아들이지 않은 거 복음 전한 사람 책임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할 일은 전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전했을 때 숫자로 따지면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안 믿은 지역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 지역을 교회 이름으로 바꿨죠. 교회가 엄청 많아요. 그런데요, 단 한 명이 받아들이든 아무도 안 받아들이든 일단 우리는 전하는 것만 우리는 일이라는 겁니다. 주님이 맡긴 사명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죄인이라는 거, 하나님 나라 못 가는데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 그 소식을 난 전하러 왔다는 거. 야, 10초도 안 걸렸네요, 방금. 복음 전한 겁니다. 전도는 그 사람이 안 들어도 이렇게 말만 했으면 전한 겁니다. 안 받아들여도 말만 했으면 전한 겁니다. 그 사람이 여전히 교회를 싫어해도 이 소식만 전하면 전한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내가 이 이야기를 하면 저 사람이 나랑 관계를 끊을까 봐 겁이 나요라는 말을 하지 마십시오. 그 관계를 끊으면 그 사람이 끊은 겁니다. 내가 끊게 한 게 아니에요. 나는 주님이 시킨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게 자꾸 정리가 안 되니까 두려움이 자꾸 커지는 거예요. 이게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두려움입니다. 관계 깨지는 거에 대한 두려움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깨진 관계 중에 주님이 의도하셔서 더 크게 회복시키는 경우도 정말로 많이 봤습니다. 성경에도 나와 있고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핍박하던 사도 바울 자체가 크리스찬들 잡아 죽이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을 위해 얼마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기도했겠어요. 근데 그가 진짜 바뀌어서 사도의 사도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가운데서도 그런 기적이 일어날 거라고 주님이 성경을 통해서 약속하셨다 믿습니다. 이 소식만 전하면 되는 거죠. 자, 26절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 26절 시작. 그러므로 나는 오늘 여러분에게 엄숙하게 증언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누가 구원을 받지 못하는 이 있더라도 내게는 아무런. 이걸 또 감정적으로 받아들이면 책임 없다는 거야. 그럼 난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 뭐 또 이렇게 연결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할 일은 전하는 것만 하라는 거예요. 그 외에 사변적인 생각들, 오해를 일으키는 생각들은 다 내려놓고 감정의 반응, 그럼 저 사람들은 뭐 죽으라는 거야. 이런 이상한 그 성경에 없는 내용들을 끄집어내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신경 쓰고 그리고 정말 해야 할 일에만 집중하는 개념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길 축복합니다. 바울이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것을 증명하는 구절을 나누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23절 읽겠습니다. 23절 오늘 주제 구절입니다. 시작. 다만 내가 아는 것은 성령이 내게 일러주시는 것뿐인데 어느 도시에서든지 투옥과 환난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이미 알고 있어요. 바울은 자신이 감옥에 갇히고 고난받고 심지어는 죽을 거라는 것, 이후에도 이제 예언이 이제 나오고 그렇게 나옵니다. 죽음을 짐작할 수 있는 내용들이 계속 성령님이 알려주셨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가 그런 일에 더 이상 영향받지 않는다는 게 지금 이 구절이에요. 근데 반대로. 그럴 줄 아는데 그거와 난 상관없어. 이제 이 지경까지 간 겁니다. 이런 믿음의 능력까지 간 거죠. 지금 살고 있는 생이 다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더 길고 더 큰 죽음 이후에 진짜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이 있다는 걸 이제 확실히 믿으니까 더 이상 이 땅에서의 고난이 그를 영향을 주지 않는 거예요. 여전히 매를 맞으면 아프고 누가 괴롭히면 속상하지만, 그렇지만 그게 자기가 갈 길을 바꿀 정도로 영향력을 미치지 않는다라는 걸 지금 고백한 말씀입니다. 가장 가치 있는 일인 것을 동의한 거예요. 주님 믿는 거는. 그리고 선택해서 가는 겁니다. 선택해서 가는 길이 힘들다고 분명히 성경에 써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더 큰 기쁨을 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 짧은 작은 고난을 내가 그냥 받아들이며 가겠다고 고백한 것이 크리스찬인 줄 믿습니다.